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탑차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초가 조금 위험한 것 같아서 등을 하나 샀어요. 예. 등을 켜고 영상을 찍어 봅니다. <clears throat> 내가 주는 것은 일자리를 주는 거죠. 일자리를 주는데 사람들의 특징이 일은 하지 않고 그냥 돈을 달라. 안 되죠. 무조건 일을 하고 돈을 받아야 된다. 근데 그 일이 워낙 쉽고 간단한 일이죠. 예, 그냥 돈을 받았다 하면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일자리가 사라지는 시대고, 다행히 우리는 일자리를 만들어서 전 세계인에게 일자리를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보유하였기 때문에 마음 놓고 기다리면 되는 거죠. 기다리면은 일자리가 없어지고 우리 땅을 찾아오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을 즐기면서 기다리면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서 온다. 예. 그래서 편한 마음으로 정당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계사, 오늘은 특별히 거지당의 세계사를 이야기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계시고 사람을 만들고, 처음에는 고대 시대는 왕이 있었죠. 핵심은 그거예요. 인류를 3분류로 나눈다. 가위바위보 정치죠. 왕, 주먹, 왕, 그리고 정치인, 관리. 관리가 변해서 정치인이 된 거죠. 그리고 나머지 국민들, 숫자가 가장 많죠. 예. 그런데 처음에는 이제 자연스럽게 왕이 있었죠. 왕이 법으로 국민을 다스렸다. 그래서 입법권이 처음에는 왕에게 있었다. 왕이 있었으니까 왕이 법을 만들고 법을 집행을 하니까 왕이 마음대로죠. 세금도 마음대로 쓰고 자연스럽게 법도 마음대로, 법하고 뭐 세금하고 거의 동급이죠. 예. 지금도 세금을 정치인이 얼마 얼마 정하니까 법이 곧 세금이죠. 예. 그런데 이제 관리들이 불만이 많죠. 관리들이 외국에는 그 특혜를 받은 귀족들이 뭐가 불만이냐? 세금을 거두기는 자기들이 거두었는데 왜 왕이 다 쓰나? 그래서 귀족들도 불만이 많고 서민들도 살기가 힘들죠. 그래서 잔다르크가 시민을 모아서 혁명을 일으키죠. 혁명으로 이제 왕을 처단하고 왕을 없애버리니까, 네, 왕을 없애고 입법권을 가지고 와서 귀족들에게 준 거죠. 있어 보이니까 귀족들에게 입법권을 주고, 그 입법권을 귀족들은 그걸 이용하여 의회를 만들고 의회를 조직하고 국회를 만들어서 법을 귀족들이, 정치인들이 만드는 시대가 왔다. 그게 이제 산업시대. 그러니까 정치인이 이제 설판이 난 거죠. 그 시대를 지나고 이제 정보시대가 오면은 정치인들이 이제 오래되면 썩듯이 정치인들이 지금처럼 법을 가지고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 가지고 법을 가지고 휘두른다. 그래 되면은 국민이 또 불만이 생기죠. 국민이 이래 가지고는 살 수가 없다. 이래 되면은 국민들이 입법권을 이제 정보시대는 가지고 오는 거죠. 입법시대의 주인이 국민이 되는 시대가 완 거예요. 이미 완 거예요. 그래서 국민이 입법권을 가져야 국민이 행복할 수가 있다. 자유가 있다. 생명이 있다.
그 입법권을 아직까지도 국민에게 안 온 거죠. 우리가 거지당이 입법권을 국민에게 가져다 줄 것입니다. 돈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뭐 그 입법권을 가져다 준다니까 가만히 있는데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고 거지당을 밀면은 거지당 최고라고 외치면 그때 입법권이 국민에게 오는 것이지 그냥 뭐 때가 되면 오겠지 기다리면은 오지 않는다. 그것이 우리 거지당입니다. 예. 그리고 거지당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진리교육대학교. 진리교육대학으로 대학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을 졸업을 시켰는데 시대를 조금 앞서가서 그런지 이해를 못 해가지고 졸업을 하고도 대학 졸업한 걸 못 느끼고 진리교육대학을 대학으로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나 정보시대는 진정한 대학이 오히려 기존의 서울대, 고대, 연대보다도 더 좋은 대학으로 더 좋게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 진리교육대학이에요. 이제 인정만 하면 되는 거죠. 지금의 일자리처럼 귀한 거지만 인정을 귀한 대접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 진리교육대학교. 그러나 정보시대는 진리교육대학이 참대학으로 세계 1등 대학으로 인정을 받을 것입니다. 예. 그렇게 진정한 정보시대를 이끌어가는 거지당. 많은 예언하는 사람들이 11월 달이나 12월 달 되면은 새로운 정치가 한국에서 나타난다. 그게 우리 거지당이죠. 예. 이 영상의 내용이 알려져도 새로운 지도자가 온 거죠. 그거는 11월 달. 또 조금 늦어가지고 12월 달 되면은 자, 본격적으로 예언이 실현이 되겠지요. 왜? 사람들이 살기가 힘드니까.
잠들기 힘드니까 입법권에 대해서도 과연 입법권이 필요하구나. 또 진리교육대학도 교육개혁이 필요하구나. 일자리도 거지당에서 주는 일자리가 왜 일자리가 없어지는데 완전히 시대에 맞는 새로운 일자리가 우리가 주는 것이 완전히 이 시대에 주는 새로운 일자리이기 때문에 9분 시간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자리 주지, 입법권으로 자유를 주지, 진리교육대학으로 교육도 주지, 그건 뭐 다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늘에 알고 예언하는 사람들이 알고 제대로 예언을 하는지 신기할 따름이죠. 하늘에서는 다 아마 보고 있는 모양이에요. 우리 거지당이 떠야 나라가 바로 된다. 그 관심을 가지려고 일자리를 주는데 또 일자리를 이해를 못하니까 일은 안 하고 그냥 돈부터 줘봐라. 돈부터 줄 수가 없죠. <laughs> 말을 듣고 일을 해야 하는데 말은 안 듣고 돈부터 주면 일을 하겠다. 굉장히 웃기는 거죠. 그런 일은 없다. 평생 기다려라. <laughs> 그래도 <laughs> 이 일자리는 일을 해야 돈이 되는 것이고, 어제 광주에서도 전화가 와가지고 중앙에서 돈 좀 안 줍니까? 안 주죠. 일자리를 주죠. 일자리가 해결책이지 돈을 주면은 또 쓰고 또 내놔라 또 내놔라 답이 아닌 거죠. 그래서 11월 달이나 12월 달에 나라가 바뀌어야 국민이 산다. 지금은 죽음의 상태다. 왜? 입법권이 없어서 자유가 없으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법으로부터의 해방이 안 되니까 법에 눌려서 사는 노예밖에 안 되죠. 노예의 삶은 차라리 죽는 게 낫죠. 그래서 죽음이에요.
우리 거지당에서 새로운 인생을 드릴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